근데 문제. 며칠 전 그의 방에서 우연히 청첩장을 발견한 거예요. 이름을 보니까 신부 이름은 제가 아닌 다른 여자. 심지어 날짜는 다음 주. 저랑 다시 만나는 와중에 다른 여자와 결혼을 준비하고 이런 개색! 지금 배신감이 너무 커서 전남친 결혼식장 가서 깽판을 치고 싶지만 친구들은 명예훼손으로 소송당하거나 미친 사람 취급받는다고 다 저를 말려요. 가만히 있자니 미치겠고 나서자니 후폭풍이 두려워요. 이런 전 어떻게 해야 되죠? 분노 폭발 사연이야 이거. 아 이게 이런 사연 하, 이런 거 있잖아. 이제 헤어 메이크업 하는 데 가서 오늘 저 이쁘게 해주세요. 왜요? 오늘 어디 가시게요? 전남친 결혼식이요. 그때 모든 스태프과 선생님들은 집중하기 시작하지. 한 올 한 올 더 열심히, 더, 더 이쁘게 빡! 그런 거 있잖아. 이게 우리가 이 마음으로 이걸 좀 해결해 줘야 될 것 같아.
무조건 이 남자는 개새끼지. 이 남자는 개새끼는 맞아. 이 남자는 개새끼는 맞는데.
속된 말로 한따까리 한번 해볼까? 아주 그냥 결혼식 한번 엎어볼까?